병화일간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하늘의 태양과 같습니다. 선천적으로 밝고 열정적이며 생명력을 불어넣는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태양이 차별 없이 모두에게 빛을 비추듯이 병화일간들은 따뜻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종 어떤 모임에서든 주목의 중심이 되며 타고난 카리스마와 전염성 있는 낙천주의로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이러한 본질적인 리더십, 자질 덕분에 그들은 주도적으로 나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이끌고 영감을 주고 길을 밝혀주는 역할을 할 때 번성하며 타고난 리더이자 동기 부여가 됩니다. 그들의 자신감은 가장 특징적인 성격 중 하나입니다. 병화일간들은 존경스럽고 매력적인 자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흔들림 없는 신념으로 자신이 믿는 것을 옹호합니다. 이러한 솔직하고 정직한 성격은 그들을 신뢰할 수 있는 친구이자 동료로 만듭니다. 그들은 비밀이나 숨겨진 의도를 싫어하며 문제를 공개적으로 다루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들의 투명성은 강점의 원천이지만 강력한 존재감을 의식하지 않으면 때로는 너무 직설적이거나 무뚝뚝하게 비칠 수 있습니다. 이 불같은 에너지는 또한 강한 야망과 인정을 받고자 하는 열망을 부채질합니다. 그들은 성공하기 위해 노력하며 자신의 노력이 인정받고 높이 평가되기를 원합니다. 한낮의 정점에 이르는 태양처럼 그들은 개인적인 삶과 직업적인 삶에서 최고봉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추진력은 단지 개인적인 이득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주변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비전은 종종 웅대하며 목표를 끊임없이 추구할 수 있는 무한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더 밝은 미래를 향한 여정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영감을 줍니다. 그러나 태양의 강력한 본성에는 또한 어려움이 따릅니다. 병활화파, 유리치, 안. 때로 갑작스러운 태양 플레어처럼 참을성이 없고 성미가 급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열정은 때때로 충동성으로 변하여 결과를 충분히 생각하지 않고 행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들은 강한 자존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지만 실수를 인정하기 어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생명을 주는 따뜻함과 타오르는 열기라는 이 이중성을 이해하는 것이 성공적으로 자신의 길을 헤쳐나가고자 하는 병화 일간에게는 정말 첫걸음입니다.
2025년은 을사년, 즉 푸른 나무 뱀의 해입니다. 이 특별한 천간과 지지의 조합은 병화 일간을 가진 사람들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을사의 두 가지 구성 요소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천간인 을, 이, 은, 음, 목, 과, 인, 무, 을 나타내며 부드러운 덩굴이나 아름다운 꽃으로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지지인 사스웨이스는 음, 화, 인, 호를 나타내며 이는 실제로 병화 자신의 뿌리와 같은 오행입니다. 이는 강력하고 조화로운 연결을 만들어내며 중요한 발전과 개인적인 성장의 해를 위한 무대를 마련합니다. 을목과 병화의 관계는 근본적으로 지지적입니다. 오행의 원리에서 나무는 불을 생합니다. 이 경우 부드러운 을목은 당신의 빛나는 태양에 꾸준히 연료를 공급하지만 압도하지는 않습니다. 이는 당신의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영향을 공급받고 지지받는 한 해로 해석됩니다. 마치 당신의 타고난 재능이 더욱 빛나도록 돕는 신뢰할 수 있는 영감과 자원의 원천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정긴, 잔디, 냉림, 네네네, 네메냉니야, 버, 네, 네인으로 R, R, I, R, E, M, E, G, D, D, 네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지식, 문서, 모성적 지지, 명예를 상징합니다. 더욱이 연운의 지지인 사화시원은 엄청난 의미를 가집니다. 사화는 병화의 뿌리, 즉 근손, 겐, 갱, 이니. 이딘성, 선호, 마천, 트웨이크, 오버, 데인, 웨이어, 데인, 제이. 이는 나슨사, 나이인사에 당신에게 자에게 엄청난 안정감과 자신감을 주는 강력한 기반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비견, 비견 관계라고 불리며 친구, 동료, 그리고 자기 자신을 나타냅니다. 마치 굳건한 땅 위에 서 있는 것과 같아서 더욱 활력과 회복력을 가지고 목표를 추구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줍니다. 위에서 오는 지지적인 목모과 아래에서 오는 견고한 화호의 기반의 이러한 조합은 2025년을 영감을 받고 동시에 안정적으로 뿌리내릴 수 있는 한 해로 만듭니다. 따라서 2025년의 정인과 비견의 조합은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합니다. 당신은 지지와 지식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개인적인 힘과 자신감도 가집니다. 아이디어를 현실로 바꾸고 공식적인 인정을 받으며 세상에서 당신의 위치를 강화하는 한 해이다. 나 아원이다네 미손이다 니일이다. 이것은 혼란스러운 변화의 해라기보다는 구조적인 성장과 통합의 해입니다. 우주는 청사진과 건축 자재를 모두 제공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감과 명확성을 가지고 미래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직업과 명예의 영역에서 2025년은 병화일간에게 황금 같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정인 에너지는 승진, 성공적인 자격 취득 또는 중요한 계약 체결의 기회를 가져옵니다. 당신의 노력은 상세계 더 많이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직업적 명성을 크게 높여줄 것입니다. 고등교육을 추구하거나 새로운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당신의 전문성을 보여줄 프로젝트를 맡기에 훌륭한 해입니다. 비견 에너지는 당신에게 리더십 역할을 맡을 용기를 주고 동료들의 지지를 받아 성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올해 당신의 이름과 지위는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재정적으로는 갑작스러운 횡재보다는 안정을 제공하는 해입니다. 주요 직업이나 기존 사업을 통해 안정적인 기반을 구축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정인 영향은 투기적인 투자보다는 승진으로 인한 급여 인상과 같은 구조적이고 합법적인 이득을 선호합니다. 비견 에너지는 사회활동이나 친구 및 가족을 돕는 것과 관련된 비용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예산을 신중하게 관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2025년 재정적 성공의 핵심은 강화된 직업적 지위를 활용하여 정기적인 수입원을 늘리고 미래를 위해 꾸준하고 확실하게 부를 축적하는 것입니다. 관계와 사랑에 있어서 2025년은 유대를 강화하는 해입니다. 비견 에너지는 친구, 형제자매, 동료와의 관계를 강화합니다. 사회생활에서 강한 동료의 애와 지지를 느낄 것입니다. 연애 중인 사람들에게는 공유된 목표와 상호 존중을 통해 관계를 심화할 시기입니다. 솔로인 병화 일간들은 자신감과 매력을 발산하여 매우 매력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성장과 경력에 더 집중할 수 있으므로 직장이나 공유된 관심사 그룹을 통해 만나는 사람과 새로운 로맨스가 발전할 수 있습니다. 건강 및 심리적 관점에서 2025년은 전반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해입니다. 사화 뿌리에서 오는 강한 화호 에너지는 당신의 육체적, 정신적 체력을 활성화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더 활기차고 낙천적이며 회복력이 강하다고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풍부한 화호 에너지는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과로와 번아웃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심장, 혈압, 눈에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규칙적으로 휴식을 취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십시오. 심리적으로는 자신감이 최고조에 달하겠지만 오만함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도 귀를 기울이십시오.
2025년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한 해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상반기, 특히 2월부터 4월까지의 봄철은 을목 에너지가 가장 강할 때이며 계획하고 배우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5월부터 7월까지의 여름에는 화, 구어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여 계획을 실행하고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추진력과 카리스마를 제공합니다. 8월부터 10월까지의 가을은 결과와 재정과 관련된 금진, 에너지를 가져오며 이때는 노력의 결실을 거둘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1월부터 다음 해 1월까지의 겨울철은 휴식, 성찰, 그리고 다가올 해를 계획하는 시간입니다. 2025년의 가장 큰 강점은 명예, 경력, 그리고 개인적인 지위를 발전시킬 기회에 있습니다. 올해는 대담하고 높은 목표를 세워야 할 때입니다. 적극적으로 승진을 추구하고 자격시험을 치르며 리더십 자리에 당신의 이름을 내세우십시오. 당신의 건강과 활력은 강할 것이며 당신의 야망을 위한 추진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그러나 잠재적인 함정을 조심해야 합니다. 강한 비견 에너지는 때때로 고집이나 당신을 경쟁자로 볼 수 있는 동료들과의 갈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말과 행동에 유의하고 필요할 정도로 과도하게 약속하는 것을 피하십시오. 궁극적으로 2025년은 병화일간에게 힘을 실어주는 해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성장을 지지하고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견고한 기반을 구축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정렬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임무는 명확한 전략과 겸손한 마음으로 이 지지적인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공식적이고 합법적인 발전 경로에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능력을 신뢰하되 다른 사람들의 지혜에도 귀를 기울이십시오. 경쟁하기보다는 동료들과 협력하여 잠재적인 경쟁자를 강력한 동맹으로 바꾸십시오. 당신의 빛나는 태양 에너지를 목적과 우아함으로 집중함으로써 2025년을 성취와 인정의 획기적인 해로 만들 수 있습니다. 2025년의 핵심 태도는 전략적인 인내심과 균형을 이룬 자신감 있는 행동입니다. 성급하게 서두르지 마십시오. 대신 지지적인 정인 에너지를 사용하여 공부하고 계획하고 준비하십시오. 때가 되면 견고한 비견 기반을 바탕으로 당신의 신념을 전폭적으로 실행하십시오. 당신의 승리를 축하하고 당신의 빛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당신의 강력한 태양 전지를 쉬게 하고 재충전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올해 태양은 하늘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당신이 노력하고 마땅히 받을 자격이 있는 더 밝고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길을 밝혀주도록 하십시오.